오늘도 뉴나의 토들 넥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베이스가 있죠. 베이스를 꽂고 나서 여기에는 뭐 바구니 카시트나 토들 넥스트를 꼽을 수 있는 좋은 카시트죠. 자, ISOFIX 열어보겠습니다. 난이도 제로. 난이도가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이거 그냥 갈게요. 끝났어. 집어넣으면 돼. 그럼 끝났어. 그리고 여기에 우리의 토들 넥스트. 이건 뭐 항상 잡을 때는 이 부분, 안전벨트 부분을 잡고 하시면 편하다고 말씀드렸죠. 와, 공간 엄청 많이 남는다 정말. one이라는 숫자에 매몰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차량은 작지만 불필요한 것들 다 없애면서 효율성을 극대화시키려고 했던, 공간성을 극대화시키려고 한 노력의 흔적이 잘 보입니다. 보시면, 자, 떨어져 있는 부분은 좀 불안하다 하시면 로프를 당겨서 앞으로 밀면 딱 붙죠. 아, 야, 너무 좋다.